2월 14일 중.고등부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다른 곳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오직 주님 앞에 소망을 둡시다. 할렐루야! 다 같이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한 번 더 고백하실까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다시 한번 다 같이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네, 여러분 이제 좀 익숙해지셨죠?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무화과 나무 마르고 포도 열매 없어도 주님 늘 함께 하시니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예배를 위해서 최원 선생님 기도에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지나간 한 주간도 저희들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들을 주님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고 저희들에게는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제일소망교회 중고등부가 더욱 부흥하게 해주시고 우리 중고등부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학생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세요. 지도하시는 목사님과 여러 선생님들과 저희들이 주님 안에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큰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자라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저희들에게 큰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1절까지 말씀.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걱정되면 기도하고 고민되면 기도하자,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고 고민하지 말고 기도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이야기하셨습니다. 로마 제국의 식민 통치 아래서 고통을 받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위로와 격려를 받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매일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 힘들게 노동해야 하고 다음 날이면 자신을 찾는 농장 주인이 있을지 걱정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는 예수님의 말씀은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는 예수님의 말씀은 의복을 걱정해야 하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없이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먹을 것보다는 오히려 더 중요한 목숨을 걱정하고 의복보다는 오히려 몸을 더 걱정하라는 주님의 말씀은 따뜻한 격려의 말씀으로 들렸을 것입니다. 새들보다 귀한 너희들을 먹이시고 꽃보다 고운 너희들을 아름답게 입히신다는 말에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성찰의 힘을 갖게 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염려한다고 너희 수명이 더 길어지겠느냐는 말씀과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는 예수님의 말씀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 성찰하고 부끄럽게 만드는 경책의 말씀으로 들렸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어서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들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은 로마 제국의 식민 지배하에 엄중한 현실 속에서 하루하루를 고된 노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선포된 가장 기쁜 소식, 복음이었습니다. 왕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들에게 꼭 필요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다 알고 계시며 공급하고 계시고 책임지고 돌보고 계시니 걱정할 것 없습니다. 염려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더하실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그 나라를 사람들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은 세속적인 것이며 물질적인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치 없는 것이니 구하지 말라고 경고하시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것들은 자녀들이 걱정하지 않아도 부모가 알아서 채워주는 것이니 그 대신에 왕이시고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자녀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되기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의 식민 통치 아래서 먹을 것, 입을 것 걱정해야 하는 사람들이 들은 예수님의 말씀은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 소망은 곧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사람들에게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 청소년들의 걱정은 나는 나의 미래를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부모님이 더 이상 재정적인 지원을 해 주실 수 없을 때가 올 텐데 그때가 되면 나는 원하는 직업을 가지고 월급을 잘 받거나 사업을 통해 돈을 벌어서 나의 삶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 사회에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두려움과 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청소년들에게 예수님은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은 책임지시고 돌보시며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아버지시다 라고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두 코로나19라는 힘든 상황에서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걱정되면 기도하고 고민되면 기도합시다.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고 고민하지 말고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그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섬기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며 이 땅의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고, 걱정되고 고민되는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며 체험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방학을 보내고 개학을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새로운 학교도 배정받고 이제는 새로운 학교에서 새로운 학급에서 적응해야 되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서 하나님 온전히 학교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을 능력 있게 기쁨으로 감당하며 충성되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학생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소년 매일 성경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2월 말까지 우리 청소년 매일 성경 진행하고 우리 학생들 청소년 매일 성경 한 거 스티커나 사인 하신 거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시면 2월 말에 우리 학생들에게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기도하면서 이 힘든 상황을 함께 이겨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우리 청소년 매일 성경 열심히 해서 우리 모두 상품 받고 그리고 말씀 가운데 풍성한 한 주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